정답 5번. 이 지겹다, 그지? 원인 관계 이거. 37번이라 또 틀렸을 거야, 아마. 오케이. 상관관계. 뿔. 음의 상관계, 그러니까 역, 뭐, 음의 상관계, 마이너스 상관계 독립적일 수도 있고, 상관계 달라지는데, 걔는 인과에 따라 달라진다. 상관관계 인과적 구조에 따라 달라진대요. 봤더니, 비 땅, 땅 발 젖었대요. 봤더니, 우리 또 갑자기 수지와 철수가 접시 깬 생각도 생각나고, 방금 한 C, D, E 인과적 연쇄 다 생각나지? 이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비가 와서 땅이 젖었고 비가 왔어. A 땅이 젖었고요. 그래서 내 발이 젖었대요. 갑니다. A, 비가 온 것은 땅에 젖은 것이 원인이며 땅에 젖은 것은 C의 나의 발에 젖은 것의 원인이다. 그러면 상관관계 AC 성립을 해야지. 왜? A는 B의 원인이고 B는 C의 원인이니까 AC 상관관계 성립해야지. 근데 그 사건을 연결하는 매개 사건, 즉 땅이 젖는다, 뭐 B. B에 대해서는 AC가 독립적이다. B에 대해서 AC가 독립적이다. 왜? 땅만 젖으면 비가 오든 안 오든 발이 젖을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거는 상관관계를 지운다. 봤더니 상관관계와 인과구조가 주인공이네요. 주제예요. 봤더니 A, B, C 세 가지 사건이 나와요. A가 B의 원인이고 B가 C의 원인이다. 그러면 상관이 있어야지. A, B, C 사이에 A, B, A는 B의 원인이고 B는 C의 원인이니까 상관이 있어야지. 얘네가 아니래. 왜? B 때문에. B가 뭔데? 매개 사건. 얘가 A, C의 상관관계를 지운대요. 그쵸? 여기 포인트는 A, B, C 원인의 연쇄일 때 중간 매개 B가 A, C 지운대요. 결과. 또 달았대요. 비가 와서 땅이 젖고 강물이 범람했대요. 근데 비가 온 것은 땅에 젖은 것의 원인이기도 하고 또 비가 온 것이 강물의 범람의 원인이기도 하다. 구조가 바뀌었죠? A, B, C 세 개가 등장했는데 A가 B의 원인이기도 하고 C의 원인이기도 하다. 그러면 상관관계 성립해야지. B, C. B, C 성립해야지. 그런데 뭐 이번엔 공통원인 A 때문에 B, C가 독립이 된다. 따라서 이 공통원인 A가 또 상관관계를 지운다고 합니다. 인과와 상관 주제에서 상관관계 지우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A, B, C 원인관계로 연결됐을 때의 B, 매개관계랑 두 번째, A는 B, C의 공통원인일 때 그 공통원인 A, 요거를 생각하면 다 결론 상관 없어진다. 상관 없어진다가 결론이다.
그래서 이거를 짬뽕 시키겠대요. 짬뽕, 리카도. <laughs> 아무거나 막 나부터. 리카도. 짬뽕 시킨대. 어떻게? X의 원인은 뭐라고 상관관계를 지운다. 오케이. 지우는데 이거 1, 2 짬뽕 시킨 거래요. 뭔 말인지 모르겠네. 일단 체크는 해놔. 짬뽕 선지 나오면 그대로 갖다 대입하면 되지. 내가 이해 못하는 거 다 어떻게 하라 그랬어? 갖다 대입하면 된다 그랬잖아. 맞아요. 어쨌든 뭔진 모르겠지만 포괄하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지운다. 그래서 이렇게만 체크하면 되지. B, 매개 사건 지운다. 공통원인 A 지운다. 그래서 선지가 짜라락 나와요. 그려. 사건 X를 원인으로 하는 게 하나밖에 없다면 X가 지우는 상관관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얘는 일단 공통원인 되긴 글렀죠. 공통원인 되기 질렀어요. 지금 뒤에 뭐가 하나가 안 나왔어. 공통원인 되기 글렀어. 그럼 뭐야? 매개하면 되겠지? 매개 하나 촥 붙여. 그러면 지우는 상관관계 B로서 존재한다. 맞고. 그 다음에 XY의 상관관계를 지우는 사건이 있다면 공통원인이 있다. 야, 이거 진짜 또 나왔네. PQQP 혹은 1변수 1결과 말했죠. 공통원인이 있으면 상관관계, 아니 매개 사건이 있으면 상관관계 지웁니다. 공통원인이 있으면 상관관계 지웁니다. 그렇다고 해서 상관관계를 지우는 사건이 있다고 해서 공통원인이 있다? 알 수 없다. PQQP 또는 이 상관관계를 지우는 게 뭐다? 1 아니면 2 두 가지가 있다. 1변수 1결과. 이 결과가 1 때문에 나왔는지 2 때문에 나왔는지 알 수가 없다. 이거 맨날 나오는 선지죠? 이거 쉽게 지울 수 있고. 3번. 사건 X가 Y의 원인이고 Y는 Z의 원인이라면 매개네. 누구? 주인공 B. B가 XZ를 지운다. 근데 X네요? 아니지. Y여야지. 매개 사건 B. 그 다음 사건 X의 원인은 Y이기도 하고 Z이기도 하다. 이 구조 봤나? 뒤집혔지? 뒤집혔죠? 얘는 뭐야? A가 B와 C의 원인이죠. 얘는 X의 원인이 두 가지라는 거지? 범주 아웃. 모릅니다. 상관관계 지운지 안 지운지 알 수가 없어. 1, 2만 지운다 그랬는데 알 수가 없어. 틀렸고. 다음 사건 X가 Y와 Z의 유일한 원인이고, 오케이, 공통관계네 얘는. Y가 W의 원인이지만 Z랑은 원인이 아니라면 X가 ZW를 지운다. 엥? 뭐지? 두 개 뽕짝이 되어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 아, 뽕짝. 오케이, 뽕짝! 여기로 가는 거죠. 그쵸? 봐봐. 여기 지금 공통, 지금 나왔잖아. 공통 원인 두 가지가 있고, 이렇게 보면 또 매개를 하지. Y는 X의 원인인데 Y가 W의 원인이래. 뭐야, 1, 2번 섞여 있잖아. 이거 어떻게 하지? 딱 머리를 치는 거지. 내가 안 쓴 뽕짝이가 있다. 뽕짝이로 가는 겁니다. 우리 주인공 누구야? X가 ZW 사이. 주인공 Y는 없어. X, Z, W로 집어넣어. 봐봐요.
사건 뭐의 원인 X, W, Z가 주인입니다. 그럼 얘의 원인으로 가려면 우리 X지. Z의, 그럼 주인공이 여긴 거야. 사건 X는 Z의 자리입니다. 그쵸? Z의 원인은 X고 Z의 원인 X는 사건 X, Z와 이 Z의 결과가 아닌 어떤 사건 W 사이에 성립하는 상관관계를 지운다가 될 텐데 맞나 볼까? 보면 X는 원인은 사건 Z의 원인 X는 사건 X, Z와 X의 결과가 아닌 사건 W 사이의 상관관계를 지운다. 그대로 박혀있죠? 그래서 모르겠으면 그거 저 갖다 박으면 되는 거고. 나 이거 설명을 왜 이렇게 열심히 했지? 왜 5분이나 지나갔지? 나 하나 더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그런가? 근데 얼마 안 되니까 여러분 제가 다 여러분을 도와주는 거라는 말씀을 갖고 드리고 싶은데 이거 저희 수업 2번 나왔죠? 내일이랑 다음 토요일. 근데 그 안에 못 끝나지? 토요일 죽음이야. 못 가. 나랑 이거 계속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행복한 종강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쫌쫌따리 시간을 좀 쓰는 것이다 하는 느낌으로 43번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